오늘의 서프라이즈 픽! 첫 번째 사진. 나무 밑둥에 쪼그리고 앉아있는 남자. 벌 서는 중인가요? 네, 그림 그리는 중이라고요. 불꽃이 일며 나무에 선명하게 새겨지고 있는 별들. 그 위를 지나가는 오잉? 돋보기? 그렇습니다. 이 작품을 만든 34살의 마이클 파파다기스는 미국 콜로라도에 사는 헬리오그라피 예술가였던 것입니다. 그리스어로 태양광선으로 그린 그림이라는 뜻의 헬리오그라피는 붓과 물감 대신 돋보기와 거울로 그림을 그리는데요. 어린 시절 추억 소환되시나요? 빛을 굴절시켜 모으는 볼록 렌즈의 성질을 이용하면 무엇이든 태울 수 있죠. 파파다기스는 2012년 한국을 거쳐 중국을 여행하던 중 친구가 테이블에 놓아둔 돋보기가 햇빛을 모으는 걸 보고 헬리오그라피에 빠지게 됐다고 합니다. 이후 그는 산이든 물이든 차 안이든 차가 쌩쌩 달리는 고속도로 한가운데든 태양빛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가서 돋보기로 그림을 그리는데요. 나무는 물론이고 돌에도 그의 작품은 소재를 가리지 않죠.
햇빛과 돋보기만 있으면 어디서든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정말 간단하고 편리하죠.
이번엔 볼록 렌즈가 아닌 전구로 햇볕을 모아 그리네요. 네, 아인슈타인을 그린 거였습니다. 표정이 살아있는 자화상부터 자유의 여신상과 백악관, 한눈에 정겨움이 느껴지는 가족의 모습, 전쟁의 풍경까지 돋보기로 그려서일까요? 작품들이 정말 돋보이네요. 그가 사는 콜로라도의 골든 마을은 365일 중 300일이 맑은 날. 작가로서 영감이 떠오르면 풍광이 좋은 곳에 자리를 잡은 뒤 밑그림을 그리고 해가 뜰 때부터 해가 질 때까지 그림을 그린다고 합니다. 하루 종일 태양빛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UV 차단 안경과 선크림은 필수. 정말 인간 레이저가 따로 없죠?
햇빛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면서 제 인생도 화창해졌죠.
파파다기스의 헬리오그라피는 SNS를 통해 화제가 됐고 많은 사람들이 헬리오그라피를 한다고 하네요.